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아, 오월 하고도 이십구일입니다. 이제 아, 오월도 이틀밖에 남지 않았네요. 아, 수요일 아침부터 날씨가 예, 찌는 듯한 무더위가 시작되더니 지금 이미 영상 삼십 도가 넘었습니다. 어, 날씨가 이제 완전히 완연한 여름 날씨로 접어들었습니다. 여러분 어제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아, 공수처 특검법 결국 예, 무산 처리, 부결 처리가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어, 속내들이 다 어, 드러나고 있는 상황에서 예, 결국 윤석열 정권은 자신의 그 자신의 자신과 가족에 대한 부분, 음, 어, 김건희 여사의 에, 내용들까지 에, 여러 가지 사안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과 가족 관련된 그러한 부분에 대한 거는 거부권 행사한다라는 어, 이미지가 이제 question mark로 찍혔습니다. 아, 공수처 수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김계환 사령관의 에, 통화 목록이 또 나왔습니다. 예, 브이아이피의 어, 대노. 예. 어쨌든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국민들의 시각에서 바라볼 때 어려, 어렵고 힘든 경우가 생겼습니다. 여러 가지로 어, 국정 현안에 대한 모든 것이 의구심과 에, 거짓으로 일관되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들을 사람들은 갖고 있습니다. 국민의 생각이 정 어, 달라지지 않는 이상 어, 더 이상의 무스, 뭐, 어떠한 것으로도 해명으로도 받아들여지지 않고 거짓으로밖에 들리지 않는 그러한 형국입니다. 어쨌든 어제 지난밤에 깜짝 놀랐습니다. 밤 열한 시 삼십 분 가까이 됐을 때 비상재난 문자가 울렸습니다. 예, 모든 국민이 다 놀라셨을 텐데 어쨌든 그 안전 문자를 받고 어, 이게 뭐 대남 어, 전단이라는 뭐 내용들이었기 때문에 뭐 삐라가 뿌려졌나 했더니 오늘 알고 보니까 한 백오십 개 에, 뭉치의 쓰레기 더미였습니다. 왜 그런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이것을 재난문자로 해서 발송한 것에 대한 문제점이 있지 않냐라는 시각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하여튼 어, 하루가 새롭습니다. 오늘도 또, 어, 오월 이십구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수요일 어, 보라 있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하는데 여러 가지 현상들이 시끄럽고 혼란스러운 게 많습니다. 어쨌든 오늘 아침 아, 어, 열 시부터 오전 열 시부터 고양시청 앞에서는 고양동 그, 저, 소각장 문제 때문에 어, 시민들이 많이 모여서 소라, 어, 소란스러웠습니다. 하여튼 그 지휘, 어, 시위 현장에 어, 또 현장 취재가 있었고 그 유튜브가 있습니다만 어, 김성애, 예, 요번 고양시, 예, 덕양 그 저기 뭐죠? 예, 덕양을 어, 지역구죠. 당선인 김성애 당선인이 어, 또 나와서 현장에서 어, 시위 이제 대중에게 어, 연설을 하는 그러한 장면들을 현장 취재를 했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어찌됐든 그러한 부분들이 어, 이 고양시에도 소통과 소통되지 않는 부분들에 대한 불통에 대한 어, 시민적 관심사, 그리고 어, 원, 원성이랄까 그런 것이 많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동환 시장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지는 대목들이 있습니다. 어, 오늘 벌써 시창작 토크 육백칠십일 회입니다. 예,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어, 여러분의 오늘이라는 하루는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항상 늘 기쁘고 새로웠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더욱이 무엇보다도 어, 서로가 좋은 생각, 좋은 마음들이 함께 하나 될 수 있는 그러한 마음들로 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어, 지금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모든 세계 경제 사정이 어, 극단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모든 물가, 생활 물가가 어, 막 올라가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데 간장, 뭐 설탕, 뭐 하다못해 초콜릿 뭐 십몇 프로씩 그냥 올라가고 있습니다. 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는지, 또 그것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도 문제점을 여기고 국민의 주머니 사정은 팍팍하기만 합니다. 생활 자체가 어려워지는 그러한 서민들이 많아지고, 또 모든 중소기업, 또 소상공인들이 많은 폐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 어떻게 되는 건지 궁금하기만 합니다. 어쨌든 오늘 하루 여러분들에게 행복과 건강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어, 시창작 토크, 저는 오늘 어, 맑은 햇살 아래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저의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맑은 햇살 아래, 다선 김승호. 신의를 이야기하고 그것을 지키고자 한 마음. 생각도 마음도 변한 게 없는데 나와는 다른 상대의 생각이 아프게 다가옵니다. 하늘의 구름도 밝은 날, 먼지 한 점 없는데 사람의 마음은 왜 이리도 뒤범벅인지 알 수 없습니다. 푸름과 푸르른 하늘, 어제보다 밝은 오늘은 어둡고 흐린 날들을 견뎌낸 보답이지 않는가. 세월이 아무리 흙먼지에 쌓여도 우리 사는 날까지 맑고 진실한 마음 변치 말자고 저 하늘에 소리치며 다짐합니다. 맑은 햇살 아래 맑은 자연과 벗하며 다짐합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그렇습니다. 뭔가 어, 내가 배려하고 그것이 무슨 뭐 꼭 어떤 그 뭐 음, 뭐랄까요, 오지랖이 아니더라도 어, 상대방이 원해서 어, 무엇을 좋은 것을 추진하고자 했으면 그것에 대한 서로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근데 그렇지 못했을 때 상대방은 어, 이게 뭐지? 라는 어, 돕고자 했던 마음들이 상하게 되는, 상처가 되고 남는 그런 상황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상당히 좋은 부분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성향상, 성격상 상대가 그것을 그렇게 가져가는 것 자체가 어, 좀 아니라고 우습지 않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어렵습니다. 모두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뭔가를 좋은 방향으로 가고자 하는 노력에는 변함이 없습니다만 그 변함을 노력하는 수고에 대한 가치와 긍정으로 격려하고 응원을 하지 못할지언정 그것을 마치 뭔가 의구심을 제기하고 의심하는 분, 그런 것은 정말 좋지 못하고 옳지 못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애든 어른이든 그런 부분은 상대를 배신하고 이용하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상대를 대하면 결국 남는 건 자기밖에 없습니다. 결국 그렇게 되면 세상을 올바로 살 수 있겠습니까? 덕이라는 건 그렇게 쓰여지는 것이 아닙니다. 덕이란 베풀고 나누고 믿고 믿고 또 그것에 대해서 응원하고 격려하는 그런 마음가짐, 그것이 어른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살고 있으니 열심히 그렇게 노력하고 계속 추구, 어, 추, 뭐라 할까요? 그 방향으로, 예, 계속 그렇게 에, 나갈 것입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그 응원과 격려, 좋아요, 그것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여러분에게 어, 사랑하는 마음, 또 축복하는 마음, 그 마음은 항상 변함이 없습니다. 오늘도 어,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건강하셔야 됩니다. 건강하셔야 어, 모두가 행복할 수 있습니다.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많이 늦었습니다. 벌써 오후 두 시 삼십 분입니다. 여러분과 만날 수 있는 이 시간이 있어서 저 역시 행복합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낮 기온이 많이 덥습니다. 더운 날씨 건강관리 잘 하시기를 빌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